안녕하세요. 제3회 예솔라디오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눈치 없는 친구땜에 은따느낌이 들어요. 인면님의 사연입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
저는 친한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.
근데 그 친구는 눈치가 너무 없어서 제가 속상하거나 화날 때 눈치 없이 애 얼굴 썩음, 너 못생김, 째질까지. 그래도 그 친구는 저의 친한 친구이기 때문에 항상 참아왔고 그나마 제일 편해서 항상 말했습니다. 하지만 요즘에 한 명의 친구랑도 친했었는데 그 친구와 다니고 살짝 제가 은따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나 요즘 서운해. 너 나랑도 말 자주 안 하고 같이 다니지도 않냐? 라고 했고 걔는 알겠다 같이 다니자 등 말을 했지만 요즘에도 전과 비슷하게 다닙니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사연 잘 들었습니다. 만약 저라면 그 친구한테 적극적으로 먼저 다가갈 것 같네요. 도움이 못돼서 죄송합니다. 의견 한 번씩 써주세요. 예솔라디오였습니다.